안녕하세요. 오늘은 데드리프트와 벤치프레스를 했습니다. 데드리프트 스트렝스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자신 있었고 가장 빠른 기간 안에 성장한 종목이기도 한데, 개인적으로 제일 정체도 세게 오고 자세 정립도 안 돼서 정체도 오래동안 했던 종목이에요. 개인적으로 스쿼트는 유연성에서, 데드리프트는 개인의 신체 차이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우리가 하는 이 3대 운동은 사실 개인차가 존재하긴 해요. 물론 기본적인 원리나 자세는 있지만 그런 대전제하에 분명하게 개인적인 커스텀이 필요해요. 본인한테 맞는 자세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제 스쿼트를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견착은 로우 바인데 스쿼트는 하이 바 스타일로 하는 편이에요. 견착 위치에 맞게 상체 세팅하고 그대로 midfoot에 맞춰서 그대로 밑으로 꽂는 그런 스타일로. 무튼 데드리프트도 잘하다가 제가 정체를 겪었던 제일 큰 이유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째로 불필요하게 남의 영상을 분석해서 저와 비교했던 점이에요. 실력자들이 영상을 보고 배우는 건 의도는 좋은데 그분들은 어느 정도 본인 능력치의 한계까지 가신 분들이고 구력이 꽤 돼서 본인들 특성에 맞는 그런 자세로 하는 경향이 짙어요. 저 사람은 바의 궤적이 이런데 나는 다르네? 저 사람은 무릎을 저렇게 하는데 나는 안 그러네. 이런 비교들은 되게 무의미해요. 사실 다치지 않고 지속적인 증량이 된다면 그 자세로 계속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잘못된 자세로 고중량을 했다면 이미 다쳤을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생각이 너무 많았던 점. 이게 저를 정체기 구렁텅이에서 한참 헤매게 했던 가장 큰 이유였어요. 자세 하나하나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아서 예를 들어 무릎은 어떻고 팔꿈치 어떻고 이렇게 하나하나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아서 실제로 세팅 과정에서 통제해야 할 것도 너무 많았고, 뭔가 안 되면 그 한 가지 한 가지 다 힘들고 그걸 또 분석하자니 쉽지 않더라고요. 자세 정립은 어차피 거쳐야 할 과정이긴 한데 지나고 보니 너무 불필요한 생각이 많았던 것을 알았어요. 그래서 큐라는 게 이럴 때 유용해요. 나만의 큐를 찾아서 세팅에 불필요한 소모를 줄이고 타이트한 자세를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한 큐. 아무튼 이런 이유들이 나만의 자세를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요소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세 정체기가 왔을 때는 Back to the basic이 최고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